안녕하세요. 천로역정 열한 번째 interpreter's house, 해설자의 집의 첫번째 방 진리의 초상화에 대하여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리스천은 부지런히 걸어 해설자의 집에 도착했습니다. 문을 두드리니 어느 사람이 나와서 누구냐고 물었습니다. 저는 멸망의 도시에서 온 사람인데 시온 산으로 가는 중입니다. 좁은 문 곁에 서 있는 분이 이 집을 찾아가면 집주인께서 여행에 도움이 될 놀라운 것을 보여줄 것이라고 했습니다. 안으로 들어오시오. 당신이 여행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해설자는 하인에게 촛불을 밝히라고 이르고 크리스천을 어떤 방으로 데려갔습니다. 첫번째 방 벽에는 매우 근엄한 분의 초상화가 걸려 있었습니다. 눈은 하늘을 향해 우러르고 손에는 가장 좋은 책을 들고 입술에는 진리의 법이 기록되어 있고 세상을 등지고 있으며 그는 황금 왕관이 그 위에 있고 마치 사람들에게 간청하듯 하는 듯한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. 저 초상화는 무슨 뜻입니까? 이 초상화의 주인공은 만에 하나 있을까 말까 한 분입니다. 그는 자녀들을 낳을 수 있고 해산의 고통을 겪을 수 있으며 자녀들을 친히 양육할 수 있는 분입니다. 보시다시피 눈은 하늘을 우러르고 손에는 가장 귀한 책을 들고 입술에는 진리의 법이 적혀 있는데 이는 죄인들의 어두운 면을 알아내어 그들을 깨우쳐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. 또 세상은 그의 뒤에 있고 왕관이 그의 머리 위에 있다는 것은 그가 이 세상의 것들을 몹시 경멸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일만을 사랑하였기에 그 보상으로 분명히 영광을 얻는다는 것을 뜻하지요. 내가 이 초상화를 당신께 보여주는 것은 이 사람은 바로 당신이 찾아가는 하나님에게로 안내해 줄 유일한 분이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 내가 보여준 것을 잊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하시오. 그렇지 않으면 당신이 여행 도중에 만나는 사람을, 사람들 가운데 몇몇은 당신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척하지만 그 길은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. 본 초상화는 주님의 초상화 혹은 참된 목자상이라고 하는데 이를 통해 그리스도의 본을 생각해 보겠습니다. 주님께서는 위의 것, 영원한 것, 하나님만을 생각하셨습니다.
그리고 성경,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셨고 말씀 그 자체셨습니다. 입술에는 진리의 법, 즉 복음을 전하셨고 세상 유혹을 뒤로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셨습니다. 십자가로 악에게 승리하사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심을 드러내셨습니다. 성도들을 위해 해산하는 수고와 양육의 수고를 하신 것이죠. 오직 주님만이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심을 몸소 알려주십니다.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안내자는 세상의 지혜, 예의, 법, 도덕, 선행, 종교, 고등학문, 예술 등이 아닙니다. 오히려 방해물이죠. 오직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길이심을 고백합니다.